편안하게 꽃을 나눠드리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38 세계 여성의 날 106주년을 맞이해서 장미꽃 한 송이를 선사드린 날입니다. 네, 세계 여성이 하나로 단결하고 연대하는 날입니다. 여성의 권리의식과 정치의식을 자각하고 조직적으로 단결하는 날입니다. 네, 3월 8일은 완전한 우리 양성평등의 과제를 실현한 날이 바로 월요일입니다. 네, 우리 어르신들 장미꽃 한 송이 받으시면서 잠시지만은 사연에 두고 온 우리 자식들을 생각하면서 우리 자녀들이 좋다 그런 마음으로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아무쪼록 2014년도 오늘은 점핑 뛰어올라 희망을 보라 이러한 슬로건으로 38 여성대를 함께하고 있습니다. 우리 어르신들 사시는 그날까지 정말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 좋은 날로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성의 경제적, 정치적, 사회적 업적을 범세계적으로 기리는 우리 38 세계 여성의 날, 1908년도 미국의 15,000명의 여성 섬유 노동자들이 정치적 평등권 쟁취와 노동조합 결성, 임금 이상을 요구하면서 시위를 벌이는 날을 기념해 제정한 날로 국제부녀절이라고 합니다. 네, 우리 저 뒤에 여성분들도 장미꽃 한 송이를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여성 과제를 제출하고 여성 노동자를 한 해를 시작하는 결의의 날, 106주년 세계 38 여성대 오늘 고향마을 어르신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3월 봄날의 시작으로 봄날의 첫 번째 축제로 점핑 뛰어올라 희망을 보라 그녀에게 장미꽃 한 송이를 드리고 있습니다. 네, 우리 어르신들이 장미꽃 별거 아닌 것 같지만은 마음의 선물로 자, 장미꽃을 들고 이렇게 한번 흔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아주 멋집니다. 네. 106주년 38 세계 여성의 날, 우리 고향마을 어르신과 함께하는 즐거운 노래 한마당에 애롭지 않는 그런 마음으로 이렇게 장미꽃을 날리고 있습니다. 네, 지금 우리 권승기 단장님의 백만송이 장미 네, 색소폰 연주로 듣고 있습니다. 계속 흔들어 주세요.
자, 좀 더 높이 흔드시고. 네, 꽃 안 받으신 여성분 꽃 하나씩 받아주세요. 예. 또 지면하는 사랑하리라 미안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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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이. 아주 멋있습니다. 아, 장미꽃이 환하고 우리 어르신들 모습도 환하게. 아주 이뻐요. 멋집니다. 아, 멋있습니다. 장미꽃. 고마세요, 고마세요, 고마세요. 괜찮지요. 의리 있고 아름다운 눈을 나눠줄 수 있다네. 네, 우리 권성기 단장님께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